백구십 미 참조기입니다. 구이용 백구십 미 참조기고요. 어, 가장 많이 나가는 목포 참조기 사이즈 중에 하나입니다. 사이즈는 십팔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는 백구십 미 참조기고요. 정말 인기가 좋습니다. 백구십 미 참조기, 가성비 대비 많이 나가는 백구십 미 참조기입니다. 그리고 백사십 미 파조기입니다. 파조기는 이렇게 상처가 나 있습니다. 상처가 나 있기 때문에 정품에 비해서 가격이 좀 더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백사십 미 파조기고요. 파조기, 구이용 파조기입니다. 백사십 미 파조기는 이십일 센티미터, 그리고 가장 큰 파조기는 백 미 파조기입니다. 보시다시피 사이즈가 확실히 큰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사이즈는 이십삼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는 백 미 파조기고요. 어, 이렇게 상처가 나 있습니다. 상처가 나 있기 때문에 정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좀 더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, 그리고 구이용 한띠 먹갈치입니다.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한띠 먹갈치고요. 굉장히 싱싱하고 좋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한띠 먹갈치는 가장 많이 나가는 사이즈 중에 하나입니다. 사이즈가 집에서 딱 드시기 좋은 한띠 먹갈치고요. 그리고 중대 먹갈치입니다. 중대 먹갈치는 어, 한 상자에 삼십 마리씩 들어갑니다. 사이즈가 역시 한띠보다는 좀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중대 먹갈치는 사이즈가 삼에서 삼 점 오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, 굉장히 싱싱하고 맛있는 중대 먹갈치고요. 안강망배에서 조업했습니다.